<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계룡지역 군인들 많이 사는 도시 아시죠? 예, 거기 또 아는 사장님인데 업체에서 차가 또 퍼졌다고 그래가지고 어제 예약이 와서 아침 일찍 왔어요. 이렇게 원래 차가 들어가는 길이 아닌데 뭐 못 가는 데가 없죠. 저희 차량이 다 들어갑니다. 잔디밭으로 이렇게 들어와 갖고 아파트 1층에 바짝 댔어요. 저렇게 1층인데 원래는 1층 계단으로 빼거든요, 짐을. 근데 그냥 사다리차를 대고 그 베란다로 빼는 게 쉬우니까 사다리차를 1층에 댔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사다리 바구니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바로바로 짐을 빼서 밀으면은 그대로 이제 밀어서 다시 넣으면 되니까. 근데 이제 원래 요 지역에서 짐을 빼는 건데 여기 앞에 파란색 1톤 차 보이죠? 요 자리 저 파란 트럭 앞에다가 5톤 차를 대고, 예, 뒤에 문을 열으면 요 1층 계단으로 짐을 이렇게, 여기 짐 빼놓은 거 있죠? 박스하고 뭐 이런 거 빈 박스고요. 원래 이쪽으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짐을. 여기다가 차를 대고 여기다가 차를 대고 여기로 이렇게 빼는 건데 1층인데도 베란다에서 빼네요, 짐을. 그게 편하긴 하죠. 네, 짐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 하나씩 일하시는 분들이 맡아서 일을 하는 거예요. 거실, 방, 주방, 방. 방 두 개면 이게 뭐 두 명. 거실까지 있으니까 세 명이네요. 이모 한 명하고. 주방입니다.
제가 어제 그 주방 싸는데 이사해서 와인잔하고 막 짝짝이 접시 이런 게 안 맞아갖고 이게 뽁뽁인데 이 뽁뽁이를 어제 한 통을 다 썼어요. 아, 여기 짐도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하여튼 안방에 침대 하나 놓으니까 꽉 차네요. 애기 방, 애기 침대 하나, 베란다 있고. 베란다가 통하나? 아, 이렇게 통해 있네. 아, 여기 주방짐이 장난이 아니네. 야마 키보드가 있네요. 드럼이 좋죠, 드럼이. 짐이 많아요. 주방짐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이모?
많아. 주방에 많아.
많아 보인다.
뒤에도 많잖아. 뒤에도 많잖아.
바구니 또 한 20, 30개 나오나? 30개 나올라나? 어이구, 냉장고. 냉장고가 또 기가 막히네.
커피 안 먹어서 버렸어.
잘했어요, 이모. 안 먹으면 빨리빨리 버려야 돼, 원래.
청년 나가길래 버려버렸어.
아, 바구니 한 30개 나오겠네.
아, 많지, 주방에.
예, 주방이 겁나게 많네. 어휴, 여기도 꽉 있고. 뽁뽁이 두 개 있네, 여기. 아, 장난 아니다. 세탁기. 금배 삼촌은 어디 갔어요?
응?
금배 삼촌은 어디로 갔어요, 오늘?
나갔나 봐.
예? 몰라요?
나와보니까 없어. 좀 집안 발견.
여기 7시, 여기 뭐 6시에 오신 거예요? 7시? 7시에 오신 거야?
여기?
네.
여기 저 20분 지났나?
제 차 보이시죠? 요게 사다리 차고 1층인데 사다리를 댔어요. 색이 장난이 아니네 또. 삼촌 고생스럽겠다.
네, 아.
짐이 무지하게 많네 또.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죠.
5톤차 한 대 분량인가? 그래요? 뭐 어제 제가 했던 이사보다는 큰 짐들이 책장도 있고 냉장고 있고 피아노, 침대 2개, 뭐 TV, TV다이. 어제 제가 한 거보다 큰 거는 많은데 짠 짐도 많네요. <laughs> 제가 한 거보다도. 아휴, 이거 지금 남자 2명이었나 3명이었나 2명이었던 것 같네요. 방이 3개였는데 조그만 방 3개, 거실하고 주방짐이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저 주방이 뭐 글쎄요, 한 25만원 받지 않을까요? 20만원. 아유, 주영 사모님 짜니까 20만원 줄라나 모르겠네. 자세한 건 모르겠고. 야, 저런 거 견적 맡으면요 이모 무조건 써야 돼요. 제가 어제 주방했다가 돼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주. 냉장고 아까 보셨죠? 이게 나이 많으신 분들 냉장고가 저래. 별 오막살이가 다 있어 냉장고에. 이게 냉장고요 무슨 창고요. 아, 냉장고는 저렇게 쓰면 안 돼요. 오렌지 주스 하나, 와인 한 병, 깔끔한, 그리고 과일, 우유, 계란, 그리고 이제 그 정도 넣고 이제 고기도 많이 사다 놓지 말고 무슨 전쟁 나갖고 뭐 창고에 쟁여놔? 별 오막살이 먹지도 않는 담근 술부터 해서 뭐 찔찔 양념 묻은 찔찔 그릇하고.
아까 그 뒷베란다에 짐 보셨죠? 세탁기 옆에 있는데 냄비는 왜 이렇게 많어? 무슨 씨, 아이고 죄송합니다. 버릇이 돼가지고. 아니 무슨 저 냄비 다 써? 쓰는 거 몇 개 안 돼. 그릇하고 왜 쟁여놓는 건데? 장식품이요. 도대체 무슨 뭐요 도대체? 아우, 주방짐만 제가 아까 대충 보니까 주방짐만 이사바구니 노랑바구니로 30개는 나오겠네요. 아, 저것도 5톤 짐인데 글쎄요. 저 같으면 저런 거 견적 볼 때 최하 130 봐야죠. 최하입니다. 최하. 저런 거 80만원에 견적 받다가는요, 그냥 머리 돌아버리는 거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인건비 주고 뭐하고 용차비 주고. 아유, 어쨌거나 이사 일하는 거 아까 보셨죠? 방이 조그만 게 3개에 조그만 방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둘 왔는데, 주방은 이모가 혼자 다 마무리 하는 거고, 이제 방 3개를 아까 그 책방 있는데 이제 책 많은데 책도 겁내 무거울 거예요. 바구니도 많이 들어가고. 그 삼촌이 이제 책방 일단 하나 맡고 막 아까 정신없이 일하고 있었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아저씨 하나가, 저 아저씨가 이제 사다리차도 운전하면서 거실도 하고 작은 방하고 또 하나 작은 방, 그래봐야 작은 방은 뭐 침대 하나씩 밖에 없더만 피아노 하나 하고, 삼촌이 했던 방이 좀 많네요. 책방하고 이것저것. 예, 이런 업체에서 직원들을 쓰면요, 저렇게 이런 지금 보여줬던 집 같은 경우 3명이 와요. 전부 여자까지. 그래서 남자 둘이하고 여자하고 하는 건데, 대부분 업체에서 어떻게 하냐면 사장이 와서 몸빵 하나 하고 와이프가 와서 주방 뛰고 남자 하나 씁니다. 그런 식으로 해요. 그렇지 않으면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저 셋이 와가지고 3명, 남자 둘하고 여자 하나 왔는데 1톤 사다리차 남자가 하나 끌고 하나가 1톤 차 끌고 이모 태우고 요렇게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본인들 차가 퍼져가지고 공장에 맡기는 바람에 본인들 차가 또 한 두 대, 세 대는 있을 거 아니에요. 한 대는 또 거기 업체 사모님이 다른 데 이사하러 갔고, 다른 지역 멀리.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멀리 멀리 가면은 돈을 많이 줘야 돼요. 안 가지. 그렇게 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 근거리 저한테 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 사장님도 잘 아는 사장님인데 군인 위주로만 해요. 군 출신이라는 소문이 있긴 한데, 군인 이사 못합니다. 겁나 짠돌인 거 알죠? 거기다가 꼼꼼해가지고 뭐 클레임 거는 것도 많아요. 어디 기스나고 뭐, 안 하는 게 나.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이사 쪽으로 마지막 불꽃을 태워보고 싶었는데 이사도 별론 것 같아요, 느낌상. 올해는 쉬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 주식으로 돈 벌고. 혹시 우리 구독자들 중에서 주식으로 돈 벌고 싶은 분들도 댓글 달아주세요. 주식 경력 거의 10년 차입니다. 바이바이.